프로 선수들이 극찬한 레이저 데스에더 V4 Pro 무선 게이밍 마우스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최경량 디자인에 뛰어난 무선 성능까지 갖춰 프로게이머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마우스래요. 정밀한 센서와 맞춤형 설정으로 최고의 게임 경험을 선사한다고 하니 기대되네요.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하고 내구성도 뛰어나 오래 쓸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장점과 단점을 꼼꼼히 살펴보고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초경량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은 줄이고 정밀 센서로 에임 정확도는 높이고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은 기본이겠죠. 실제 사용자 리뷰를 보니 레이저 제품 첫 사용인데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네요. 특히 무게가 정말 가벼워서 손목 부담이 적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DPI 조절 버튼 위치도 편리하다는 의견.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잦은 건 조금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럽다는 평가입니다. 기존 데스에더 유선 모델 쓰다가 무선으로 넘어온 분은 완전 신세계라며 극찬하네요. 선걸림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게임 집중도가 높아지고 무게도 가벼워 장시간 사용에도 무리가 없대요. DPI 설정도 세밀하게 조절 가능하고요. 가격은 좀 부담스럽지만 FPS 게임 즐겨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한다는 의견이 많으니 참고하세요.